이천이십육 년형 캐딜락 모터홈은 최고 수준의 럭셔리와 첨단 기술을 결합한 프리미엄 레저 차량으로 장거리 여행과 캠핑을 완전히 새로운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 세련된 외관 디자인은 캐딜락의 시그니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연료 효율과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향상시켰습니다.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와 엘이디 라이트 바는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확장 가능한 슬라이드 아웃 섹션은 주차 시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고강도 경량 소재를 사용한 차체는 내구성을 유지하면서도 전체 중량을 줄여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동력계는 고출력 브이에잇 엔진과 하이브리드 보조 시스템을 결합하여 안정적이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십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서스펜션은 부드럽고 정교한 주행을 지원하며 다양한 지형에서도 편안한 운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사륜구동 옵션을 산악 지형이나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연비 효율성과 저소음 기술은 장거리 이동 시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최고급 가죽, 원목 마감재, 그리고 맞춤형 엘이디 조명을 사용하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거실 공간에는 대형 소파와 전동 리클라이너 의자가 배치되어 있으며 초대형 포케이 오엘이디 티비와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프리미엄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게 합니다. 주방은 풀사이즈 냉장고, 인덕션 쿠커, 전자레인지, 오븐 등 최첨단 가전제품으로 완비되어 있어 집과 같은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침실 구역은 킹사이즈 침대와 메모리폼 매트리스를 갖추고 있으며 대형 옷장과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고급 세라믹 마감재와 레인 샤워 헤드를 사용하여 호텔급 품질을 자랑하며 자동 온도 조절 기능과 절수 시스템이 포함되어 효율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스마트홈 기술이 통합된 제어 시스템은 조명, 온도, 오디오, 비디오, 보안을 스마트폰이나 터치스크린 패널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게 합니다. 고급 냉난방 시스템과 공기 정화 장치는 어떤 기후 조건에서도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태양광 패널과 고용량 배터리 팩은 전력 자급 기능을 강화하여 외딴 지역에서도 에너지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view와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고강도 프레임과 다중 에어백 시스템은 탑승자 보호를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캐딜락 모터홈은 럭셔리, 실용성, 첨단 기술을 완벽히 조합한 차량으로 가족 여행, 장거리 탐험 또는 프리미엄 캠핑 라이프를 즐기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으로 평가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여행 자체를 특별한 경험으로 바꾸는 차세대 모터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